네, 안녕하세요. 미마입니다. 네, 제가 영상을 되게 오랜만에 찍죠? 네, 제가 그 시험 때문에 시험 준비를 하느라고 제가 바빠서 그동안 계속 못 찍었어요. 그 점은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지금 오늘 시험이 끝났으니까 영상을 많이 찍도록 하겠고요. 네, 시험이 끝나니까 정말 후련하고 진짜 날아갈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일본 허니버터칩 시식을 먹방을 해볼 거예요. 그럼 이거는 3,000원에 구매를 했고요. 이거는 어디서 샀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. 그럼 한번 <clears throat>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가위로 그냥 손으로 뜯어도 아니에요. 네. 제가 이걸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어떤 맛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지금 이만큼만 뜯었는데 향이 벌써 나고요. 진짜 기대되네요. 이게 잘 안 잘라져요. 이쪽으로 자르니까 더 잘 되네요. 이렇게 있고요. 정말 냄새가 진짜 좋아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거. 일단은 저희 나라 허니버터칩이랑 비슷하고요. 이게 좀 더 고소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허니버터칩은 좀 더 달콤하고 이거는 좀 더 고소하고 이렇게 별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. 진짜 맛있어요.
단점은 양에 비해 비싸다는 거예요. 장점은 맛있는 거. <laughs> 정말 시험기간 때는 힘들었어요. 시험기간 때 좀 찍었긴 한데 그 토니모리 후기 찍고 끊겼잖아요. 그때 너무 바빠가지고 그 점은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네. 너무 커서 쑤셔 넣었어요. <laughs> 제가 오늘 아니면 내일 아몬드 토핑 만들기를 찍을 거고요. 오늘 찍을 수도 있고 내일 찍을 수도 있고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제 실친이 제가 DIY를 판매하잖아요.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다 DIY 판매해요. 그래서 제 실친이 DIY를 구매해서 그 방법을 알려주고자 찍으려고 해요. 네, 일단은 이거 일본 허니버터칩 후기였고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미마였습니다. 안녕.